못 골랐어? 못 고르지. 그럼 아직 30번은 골라야 되지.
검정 고무신 안
그건 요게
요괴워치는 품절이라 그렇게 어?
그래. 맞아, 저렇게 다 읽고 가 그냥.
구하기 힘들다는.
그게 재밌어?
그
그게 좋아? 응, 알았어. 갖고 있어. 얼마인가? 10짜리 싫어 읽을래? 얼마인지도 모르겠네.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엄마도 책 골라.
왼발.
몇 살이?
뭘 또 사셨어?
터닝 메카드.
응?
터닝 메카드.
필요하지 않아? 아까 도장 찍었는데요.
그래도 또 나갈 때. 뭐야?
카메라요, 카메라.
엄마 책 골라. 너네 책 골라. 엄마? 어, 이건 용돈 우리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거 아니라고? 내가 받은 것 같은데 그거?
이거 찍어 봤죠?
어? 미니 특공대 아니야, 그거?
그럼 내가 받은 건 저거야?
야, 뜻이 바다여 볼래?
몰라.
어떤 무슨 카메라가
이거 자전거 탈 때 매달고 다니는.
이게 영수 아닌데?
뭐.
혜민 아빠 와봐, 여기 찍자. 얘들아, 이리 와봐. 얘들아. 잘 나와? 모르지. 이거 말고 휴대폰 찍어야지. 이거는 비디오 카메라잖아.
사진 있어요?
그래? 사진 어떻게 찍어?
타이머.
어떻게 해야 돼? 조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왕이란다. 혜민아, 왕이 이렇게 체통을 지켜야지.
채통을 지키시오.
잉잉거리면 왕이 아니야. 왕이 품위를 지켜야지. 왕이.
이리 오시오.
자, 명, 정, 저게 뭐야? 전이야?
카메라 봐.
밝으며 정치를 하면, 밝게 정치를 하면 안 돼. <laughs> 소리 좀. 야, 오늘 후덥지근하네. 그래도 한풀 꺾였다, 그치? 어머님하고 혜원이 어디 갔어? 저기 할머니 구경하고 계셨어. 아, 그래?
내가 나 이거 안 먹어서 소스 여기 있어. 앉아. 펄떡 앉아.
맛있어.
펄떡 앉아.
어머니 발등에 앉는 거 봐.
내 거야.
아빠 봐봐.
어디 할머니 이거 할머니 줘봐.
아빠를 보세요.
그러는 거야. 엄마가 맛있다. 얼른 줘봐.
동영상이야.
맛있지?
아빠 깜짝스럽다.
맛있네.
아빠 깜짝스럽다.
이거 누가 사줬어?
난 원래 먹을 수 있어?
할아버지가 사줬지.
맛있다.
원래 이거 먹을 수 있어?
아니, 먹을 수 있다니까.
아니, 그 뒤에서 사갖고 오신 거야.
아저씨가 들어갈 때 가방에 넣어서 그냥 들어가라. 성원이는 엄마한테 밥은 양보하고 그래?
커졌어.
밥은 양보해서 엄마도 먹으라고. 몸에 좋은 건 양보하고.
아이, 손이 대모 생각해.
노예네.
아마 여기는 없을걸?
응. 혜민이가 신발을 막
위에 무슨 다리 끝이 그러고.
혜민이가 깨끗이 신어야 댕댕이 몰랐어요. 한쪽에서 크게 신어요, 언니.
이거 발등 때문에.
원래 똑같이 신어.
이런데 여기가 아무것도 없었어.
그러니까요.
이런 것도 없었어. 그다가 창경호 저 붕 하나만 있었었다.
여기
이런 게 없었어요?
응.
재건한 거야, 이거?
이걸 다 집어넣은
아, 이거 바닥이 이렇구나.
쟤 너무 예쁘다, 언니. 잔디 봐라.
저 옛날 나무 봐, 옛날 나무가, 어머!
나무야.
저 이파리가 좀 있다, 저쪽에는.
와, 저기 맛있어요.
저기 태양목인가 그거지?
모양목. 응, 태양목.
응.
여기가 지금 궁녀들 살던 데잖아.
거기가?
늙어서 저기만 살아있어. 이파리 달려있지?
왜 그래?
줄기는.
명정전의 소전.
왜 그래, 엄마?
이 뒤에 해당되는 건물이래.
아, 예. 혜민아, 할머니 같이 저거. 어? 나무가 저 할머니 같이 늙어서.
성문당은 임금이 신하들과 정원을 열어 정사와 학문의 정사가 남아있다.
오래된 나무다, 저건. 이조 시대부터 있던, 조선 시대부터 있던 나무다.
진짜야?
자, 왼쪽으로.
현판. 저건가 보다.
응.
선인장인데 저거는?
원래 이거 없었어.
이거 지금 영조 임금님이 직접 쓰신 건가?
궁녀들은 저기에요, 저기. 저기, 뒤채.
응.
공녀가 뭐야?
임금님 시중 드는 여자들. 임금님은 부인이 하나 있고, 시중 드는 여자들이 많이
이게 저 뒤에
애기가 막
우리 여기 왕이 있었어.
너 동영상을
왜냐하면 부인이 하나가
부인이 하나인데 셋이 한 사람
하기 전에 여기 와서 놀이기구를 저기 언니네 집 살았으니까 도남용 형부가 여기 데리고 와서 그 놀이기구를 자기 애들하고 태웠는데 돌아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늘,
네. 네. 어지러우셔가지고.
하늘이 막 거꾸로 그런 공포는
엄마, 저기 뭐야?
그러니까 어릴 때 타셨어야 되는데 너무 나중에 타셨어.
그 이후로는 그러니까 그런 하는 거나 딱 소리를 질렀더니 중간에 세웠어.
엄마, 여기 위로 올라가면 창덕궁과 이어지는 길이 있대요.
내가 정말 알았어 진짜.
노약자.
그때 이후로 아 근데
요즘은 막 소리 질러도 안 세워줘.
아, 세워주지.
세워주더라고. 너무 얼굴이 하얘갖고 막 그냥.
그래도 실신 나면은
응.
저기 가봐, 저기.
어떡하려고. 아, 얼른 가자. 저기 지금 다시 재건하고 있는 거야.
봐봐, 다 설명. 재건하는 거야, 저거.
재건. 저기 앞에 써 있잖아.
이제 복원하는 거야, 그림. 설계도 이렇게.
야,
여기 도남동 사는 사람들은 이제 보기.
하고 뭐 그 배 타고 그래?
아니, 내가 많이 왔다고.
그건 옛날에 갈 데가 없어. 여기 창경궁이라 저기 창경원이라 온 거야.
창경원, 동물원 구경하고,
여기 경춘.
야, 이런 데다 동물원을 만들어 그래.
그러니까요.
잘한다.
등에다가요. 아, 잠깐만 다 돼도 품위를 다 떨어뜨려서
구경도 있지.
그러고도 그렇다고
덕자, 떨어질 낙자 떨어지는 거야. 이게 몸이 떨어진 거고. 여기 뭘까요?
여긴 들어가게 하네. 들어가봐.
여기 뭐 하는 곳인 것 같아?
신발 벗고 들어가봐.
신발 벗고 들어가자.
들어가봐.
시원하겠다.
들어가.
시원하겠다. 임금님 신발 벗고 올라가시면.
여기는 뭐 하던 데인가?
침소네, 침소.
어?
여기가
아, 그때 경복궁에
어.
임금님 자던 방이네.
갔을 때랑 똑같네.
어.
침소.
이거 방이 여러 개 있어갖고.
침소가 이렇게 작대요, 언니.
어.
여기 방방마다 여기 상궁들이 다 있는
그러니까 임금님 여기서 자면 아주 뭐 적나라하게 다.
이것도 여기 칸막이 다 치고, 네.
왜냐면
엄마 전화. 여기야 얘들아, 태훈아, 내려가면 안 되지.
내가 만들지.
아, 여기 가을에 너무 시원해. 여기 무궁화꽃인가 보네. 보라색. 그죠?
무궁화꽃. 이거는 매화고
민들레예요?
이게 마루야?
매화예요.
황매화.
이게 마루야?
안 오고?
할머니 뭐 일어나다녀, 그거 먹어.
후추말이야.
엄마 물에 이따 갈 때 먹어.
진짜.
아, 진짜 부인은 진짜는 하나만 있는데.
그러니까 부인은 부인인데 그 중에 정말 진짜 부인은 딱 한 명.
왜?
연꽃이 폈다, 야.
오, 성공.
잠깐만.
이거 연꽃 봐.
이거 쉬울 것 같아.
여기가 쉽잖아, 여기가?
태연아 이리 와봐. 이거 하나 맞아. 아니 연꽃이 너무 예쁘다. 진짜지?
진짜야.
연꽃이 어쩜 이쁘니 여기. 왕눈이가 여기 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가벼운가?
뭘 10원짜리 던지고.
자, 10원, 100원.
등만, 등만.
한국 정원.
던져봐.
아, 위험하다.
자, 해봐. 던져봐. 괜찮아? 던져.
용기를 내봐.
여기 괜찮아. 여기 떨어져도 그리 높지 않아.
응.
죽지 않으면 돼, 그냥.
근데 왜 코 밑에다 이렇게
던져봐봐.
코기름 바르는 거야?
야, 재영아, 너 화장실 많이
던져. 살살.
화장실 갔다 와.
에이, 네가 해봐.
엄마가 던져줘. 엄마가 던질게. 하나. 짧았어?
뭐야, 밥 안 먹고 왔어?
조금 더, 조금 더. 아니, 튀어나갈까봐 살짝 던졌더니.
응? 밥을 안 먹고 왔어?
영어 쉬웠지?
그건 복불복이지.
기다려. 얼른 가자. 하나, 준비가 셋.
우리는 아까 내리면서
해봐.
던져, 그냥 던져. 떨어져도 괜찮아. 마음속 소원 빌었어?
두 개 다.
소원 빌었어?
아니, 그러니까 내려주는 데가
됐어. 던져봐. 던져보세요. 태어나버렸어. 던져봐.
둘 다 예쁜 거.
<laughs> 어디다가? 없어, 없어, 이제. 세게 던지라고. 와, 됐. 아, 좀 길었어. 잘 던졌어.
너무 세다, 태훈이.
됐어, 올라.
던져야 더 멀리 가. 아까보다. 세게 던져. 와, 너무 세게 던졌어. 됐어, 괜찮아. 한 번만이지 두 번 했어요. 던지라 해서 진짜 세게 던졌어. 오, 잘했어. 잘했어, 가자.
한국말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
한국말이 아니고 한 글자.
응?
한글은 누가 만들었어요? 영어는 누가 만들었어요, 그럼? 잠자리, 고추 잠자리 잡아.
얘가 좀 시원찮나 근데?
고추 잠자리는 잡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만져.
못 만져, 얘.
왜 못 만져?
나 만질 수
뛸 수는 있어.
근데 날개랑 좀 시원찮다 이거 봐, 그지?
그러니까, 응.
놔주자 이거 봐, 날개가 다쳤어, 그지?
응.
이쪽 날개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얘 한번 잡아본 적이 있나 본데?
있어.
양곡에서? 응. 조금 저기 가서 놔줘 이제. 불쌍하다. 저기 출발했어.
할머니야.
할머니하고 자.
할머니가 나.
왜? 불쌍해. 가라. 잘 건다. 고맙다고. 고맙다고. 갔다. 잠자리가 낮게 날르는 거 보니까 비 올라나 봐.
비가 오겠어.
결과. 여기서 또 날려다니잖아.
그냥 소나기.
뭐가 있어? 네.
틈이 있대, 틈이.
틈 있어. 알았어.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뭐.